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고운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사랑해요. 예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섬겨요. 사랑 가득한 마음, 섬김 가득한 두 손, 축복 가득한 입술, 열심 가득한 두 발, 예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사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사랑해요. 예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섬겨요. 사랑 가득한 마음, 섬김 가득한 두 손, 축복 가득한 입술, 열심 가득한 두 발, 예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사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사랑해요. 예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섬겨요. 사랑 가득한 마음, 섬김 가득한 두 손, 축복 가득한 입술, 열심 가득한 두 발, 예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 한 마음 하나 되어 사랑해요.
우리 함께 모여 앉은 이 자리 랄랄랄랄라 하나님과 함께 앉은 이 자리 랄랄랄랄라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우리 같이 모여 앉은 이 자리 랄랄랄랄라 하나님과 함께 앉은 이 자리 랄랄랄랄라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아버지, 지금이 코로나 4단계나 됐습니다. 저는 교회를 못 가서 전도사님, 친구, 언니, 오빠, 동생들이 보고 싶어요. 저도 이제 곧 개학인데 4단계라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것은 하나님, 예수님만이 고칠 수 있어요. 빨리 해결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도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 만났어요. 개학한 친구들 있죠? 개학했지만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조금 답답한 시간이지만 잘 참고 견디어지는 우리 친구들 너무 기특하고 자랑스러워요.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속히 그쳐주시도록 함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우리 이겨냅시다. 잠깐, 알쏭, 달쏭 퀴즈. 지난주에 퀴즈 정답 보내준 친구들 너무 수고했어요. 선물 잘 받았나요? 이번 주도 알쏭, 달쏭 퀴즈 진행합니다. 끝까지 말씀 집중하고 정답을 담임 선생님께 오늘 저녁 8시까지 보내주세요. 잠깐, 전도서 말씀 잘 읽고 있죠? 이번 주 22장에서 28장까지 하루에 한 장씩 꼭 읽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목 같이 읽어요. 시작! 오병이어의 기적. 새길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요한복음 6장 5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한테 짜잔! 소세지 하나가 있어요. 자, 하나가 있는데 같이 있는 사람이 7명이에요. 7명. 자, 이 소세지 어떻게 먹어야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까요? 1번, 전도사님 혼자 다 먹기. 2번, 7등분해서 부족하게 먹기. 3번, 안 먹기. 자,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할래요? 예수님이셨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답을 찾아봐요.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은 그동안 사람들에게 천국을 이야기해 주셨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 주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치료와 말씀을 듣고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그 기적이 자신에게도 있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무리를 피해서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사람들을 보시니 계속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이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 날은 어두워지고 사람들은 많아지고 식사 시간이 되니 배고파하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의 배고픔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돌려보내지 않으시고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기로 결정하세요. 예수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수님은 빌립을 테스트하시네요. 예수님은 빌립이 어떻게 대답할지 다 아시면서 물으신 거예요. 그때 빌립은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해요. 한 사람당 조금씩만 먹는다 해도 200데나리온의 그만큼의 떡으로도 모자랍니다. 빌립은 갈릴리 근처 마을 벳새다에서 성장한 사람이에요. 빌립은 머리가 좋고요. 계산이 빠르고요. 예수님은 이 빌립을 떠보셨어요. 이 질문에 대답하는 빌립은요, 예수님이 예상하신 것처럼 계산을 했어요. 200데나리온은 영어 성경에서 보면 아저씨 한 사람이 한 달 동안 일하고 받는 돈에 곱하기 8개월 정도 하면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 한 달에 300만 원을 번다고 하면 8개월 일하고 했으니까 300 곱하기 8, 2,400만 원. 200데나리온은요, 2,400만 원이에요. 우와. 빌립은 예수님의 질문에 순간 이 계산을 다 한 거예요. 그의 머릿속에서는 돈 계산은 이미 했고, 만약 돈이 있을 때 어디 가서 떡을 사지? 또 10,000명 이상을 먹을 수 있는 떡 재료가 있을까? 이런 계산을 했던 거죠. 그리고 빌립은요, 마음속으로 안 되겠다, 이건 불가능해 라고 생각하고 결론을 냈어요. 유년부 친구들, 만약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하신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대답할래요? 호근아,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까? 예령아, 윤우야, 윤재야, 우리 어디서 사야 돼?
그때 예수님의 제자 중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가 어린 소년을 데리고 예수님께 왔어요. 예수님, 여기 한 소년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안드레는 한 소년이 손에 들고 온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보여드렸어요. 이스라엘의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는요, 가난한 사람들이 갖고 다니는 일상적인 모습이라고 해요. 안드레는 불가능하다는 생각보다 혹시 이 적은 것으로도 예수님은 무엇인가 하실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모두 앉게 하게 했어요. 사람들이 쭉 둘러앉으니 남자만 5,000명쯤 되는 거예요. 아마 가족들까지 하면 10,000명은 넘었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 빵을 떼셨어요. 예수님께서 그 빵 조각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셨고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어요.
자, 이제 그들이 모두 배불리 먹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남은 것을 하나도 버리지 말고 모아 거둬라 말씀하셨어요. 먹다 남은 부스러기를 거두어요? 왜요? 무엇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거두게 하셨죠. 12광주리가 남았어요. 예수님은 먹이고도 남을 만큼 주시고 베푸시지만 낭비가 없으세요. 하나하나의 정성을 갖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우리의 필요를 얼마든 채울 수 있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어요. 나누기 시작했을 때 바구니에 떡, 물고기가 떨어지지 않고 계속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우리 친구들 믿어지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실제로 물고기가 계속 나오고요. 떡이 계속 나오는 일이 일어났다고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실제로 경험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잘 믿지 못해요. 성경에서 기적은 하나님의 사인으로 이해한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을 보여주신 것으로 안다는 말이에요. 예전에 전도사님은요, 피아노 잘 치는 사람이 너무 부러웠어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서 반주하시는 집사님이 혼자 피아노 연습을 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뒤에서 앉아서 잠깐 눈을 감고 듣는데 그 연주 소리를 듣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 연주가 피아노 소리로 들리지 않고 전도사님 마음에 감동을 주는 소리로 전도사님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이상하죠? 늘 들렸던 피아노 소리인데 왜 다르게 들렸을까요?
전도사님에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전도사님은 알아요. 그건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요. 그 피아노 연주를 사용하셔서 전도사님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따뜻하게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 알아요. 하나님의 기적은 지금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다는 거예요. 먹을 것이 많아지고 돈이 많아지고 공부를 잘하게 되고 운동을 잘하게 되는 기적이 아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알게 되는 이것이 기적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길 축복해요. 하나님을 믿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길 축복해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길 축복해요. 못 본 척 하지 말아요. 못 들은 척 하지 마세요. 없다고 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어린 소년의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을 먹이신 장면을 보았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돌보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어린 소년이 들고 있는 것을 사용하셔서 많은 사람을 살리신 거예요. 자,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기적의 자리에 있기를 축복해요. 순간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그 따뜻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때로는 믿어지지 않는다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른 척하기도 거절하기도 하고 아니다라고 부인하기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실 때 우리가 잘 알아채도록 우리를 꼭 붙잡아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믿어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더 많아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의 마음에 믿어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더 많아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